이제 이 알바도 못하겠어요. 벌써 병원에서 너무 자주 약 타러 온다고 의심한단 말이에요.
다른 병원으로 가면 되잖아. 그리고 다음 주에도 한 번만 더 부탁하자.
한 달에 한 번만 부탁하기로 하셨잖아요.
돈 더 줄 테니까 한 번만 더 부탁하자.
얼마 주실 건데요?
어? 어, 2배 줄게, 2배. 그럼 됐지.
졸피뎀 맞죠?
잠깐만요. 문제가 있죠? 향정신성 의약품의 대리처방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에 해당합니다. 졸피뎀의 경우 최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고 두 분 다 처벌받게 됩니다. 의약품이라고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다가 한번 사건에 연루된 순간 큰 대가를 지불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마약 문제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. 저 나형준 변호사를 찾아오시면 위기탈출 최적의 솔루션을 제시해드립니다.